강릉에 놀러를 갈 겁니다. 정비소들을 들렸는 다이어트 중간점검. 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두려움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
전지야.
<laughs> 저희가 오늘은 강릉에 놀러를 갈 겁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마카오 갔다 왔잖아요. 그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어, 강릉에 지아랑 저랑 단둘이 여행을 떠날 겁니다. 지아가 좋아하는 호텔에 갈 겁니다. 가서 즐겁게 놀자.
응?
음, 잠시만요. 이제 신발 신고 갑시다.
일정이신 거죠?
네네.
따로따로 예약을 하신 거고요.
네.
확인되셨고 같은 객실에서 연박하실 수 있게 제가 연박 처리 좀 해드릴게요.
네네.
될까요?
저랑 애기랑 두 명만요.
성인 한 분, 자녀분 한 분 이렇게 이용.
네. 노스 엘리베이터가 어디야? 여기야? 어.
정글라니.
응. 열어봅시다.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아니잖아, 호텔이잖아.
여기 삼 일 동안 우리 집 할 거야, 이제. 와, 우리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 더블 침대 있고요.
나.
여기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샤워실. 아, 여보세요? 제가 혹시 아까 침대 가드 때문에 여쭤봤었는데요. 대답을 못 듣고 올라와가지고요. 그렇게 하면 그 가드가 있어가지고 지아 잘 때 안 떨어져. 신났네.
나 웃기지?
이제 강릉의 호텔에 도착했는데 오다가 차에 요소수 시스템을 점검하라고 이렇게 계기판에 안내 문구가 뜬 거예요. 그래서 오다가 정비소들을 들렸는데 정비소들이 너무 바빠가지고 정비를 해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걸 타도 된대요. 그래서 지금 육백 몇 킬로 후에 재시동이 불가하다 그래가지고 그 정비사 아저씨가 이거 주행하는 데는 문제없고 만약에 육백 킬로미터가 넘게 되면은 시동을 끄지 말고 목적지까지 가서 그 다음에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타봤자 백 킬로미터 안 탈 거 아니에요.
맛있지?
마음 놓고 그냥 타고 서울 가가지고 정비소에 맡기려고요. 이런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오늘 오기 전에 어디 들렸다 오려고 했는데 그냥 일단 호텔에 들어왔어요. 여기 와서 지금 밥 먹으러 나갔다가 어 이제 수영하러 가려고요.
엄마 여기 집 좋아.
지아, 지아 집 좋아?
응.
음, 가자. 아! 지아도 먹을 수 있게 안 매운 순두부찌개.
여기
어.
얼만큼 이번
우리 방에서 보이는 호수의 모습입니다. 지금 선셋이야? 노을인가 봐. 제 다이어트 중간 점검. 아, 수영 가기 전에 수영복 입었는데 어떻나요? 살이 좀 빠졌나요? 아직도 여기 살 아주 많아요.
하초기 설.
살아 더 빠져라. 여기, 여기가 빠져야 되는데 여기. 살아 빠져라! 앞으로 운동도 계속 열심히 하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지아 수영장 가자.
예.
아, 여기 봐. 지아 안녕. <laughs> 엄청 깊은가? 엄청 깊은가?
수영하는.
저희는 수영장에 왔습니다.
엄마.
뒤에는 바닷가가 보이고요. 지아는 지금 넥튜브의 맛을 제대로 알아가지고 <laughs> 진짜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어머! Are you okay? 드디어 지아가 잠들어가지고 자유시간이 됐어요. <laughs> 이거 막걸리거든요. 밥안바 맛 막걸리인데 제가 원래 술이랑 커피를 잘 못해요. 근데 밥 막걸리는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먹으면서 범죄도시를 보려고 합니다. 범죄도시 쓰리가 디즈니 플러스에 있길래 그거 보고 오늘 자려고요.
반갑습니다, 회장님. 就好姐，你们的货量有多少？我们要多少？
아, 범죄도시 왜 이렇게 재밌어요? 이거 볼 때마다 재밌네. <laughs> 영화는 작품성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멍하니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쿠키도 있네.
오빠, 선물 고마워.
아우, 얼굴 엄청 부었나? 저는 어제 괜히 범죄도시 보다가 막걸리를 꼴짝꼴짝 다 마셨더니 지금 얼굴이 엄청 부었어요. 그지?
응.
목도 아프고 아우.
꽥.
어, 왜?
어제 수영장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빨래를 걸어놨어요. 다이소 가면 빨래줄 팔거든요. 어, 다 말랐어. 건조했나 보다. 저는 이제 씻으려고 하는데 지아가 제가 보여야지만 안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블라인드를 다 열어놓고 씻을 겁니다. 저희는 커플 양말 신고 이제 밖에 나가서 놀 겁니다. 지아, 강릉 이 일차 재밌게 지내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지아야, 엄마는 지아랑 이렇게 여행 다니는 게 좋은데 지아는 어때?
나도 좋아.
<laughs> 우리 많이 많이 다니자.
어?
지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엄청 많이 많이 다니자.
응?
그래. 아니 근데 신기한 게 올 때까지만 해도 요소수 시스템 점검 그 경고 문자가 떴었는데 오다가 사라졌어요. 요소수 관이 엄청 좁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게 저절로 막혀있던 게 뚫렸나? 우와, 아무튼 좋지 뭐.
고양이.
<gasps> 자, 이거 꽃 봐봐. 이건 무슨 작품일까? <gasps> 거울! 이거 거울이야 뭐야?
어, 거울이다.
우와, 여기 다 거울에 비친다 엄마가. 이렇게 멀리서 보면 진짜 이렇게 거울 프레임처럼 보이는 거야.
어딨어?
여기 있대. 이쪽으로 내려가면 있대, 지아야. 한번 가보자. 와, 이게 뭐야? 이거 다 털실이야, 지아야. 털실. 지아, 여기 뭐야? 우와. 왜? 이거 봐. 코 엄청 길지?
왜 그 엄청이야?
피노키오가 아무래도 거짓말을 엄청 많이 했나 봐. 거짓말 할 때마다 코가 길어나. 지아 거짓말 한 적 있어 없어?
없어.
Are you sure? <laughs>
밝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동화했으면 아이가 그걸 읽고 밝고 사랑스러운 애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은 그런 거를 읽었다고 밝고 사랑스러운 애가 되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가 욕망 이런 것을 갖고 있는 나오는 일도 거짓말 잘하고.
아, 피노키오의 동키 나오거든. 나중에 피노키오 책 읽어줄게, 지아야. 지아가 의자 빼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엄마 못 가.
응.
나 엄마 위에서 깐다고 했는데.
엄마 위해서?
어.
<laughs> 지아 먹어도 돼.
일단.
응.
엄마, 근데 나
음.
네.
따다단 따다단. 지아 이거 저희는 이번 강릉에 온 목적이 호캉스하고 어, 바닷가 보러 왔는데 그냥 그것만 하기는 아쉬워가지고 친구가 추천해줘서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근데 애들이랑 같이 오실 거면 여기는 유모차를 가지고 갈 수 없어가지고 아기띠를 가져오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오는 길에 등명낙가사라는 절도 있고 중앙시장도 있는데 강릉에 오면 갈 곳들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에 이제 예전에 많이 가, 갔기도 했고 이번에는 지아랑 같이 왔고 이제 호텔을 좀 즐기려고 해서 안 갈 거거든요. 동선이 맞아서 여기 하슬라 아트센터 갔다가 등명낙가사 절을 한번 보고 중앙시장 가서 어, 간식도 좀 사고 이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녀가 다니는 여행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아요. 우와, 생선구이집에 왔습니다.
옐로우밥이다.
옐로우밥이야?
어?
맞아, 영양밥, 옐로우밥이야. <laughs>
어, 네가 좋아하는 거.
이거 병아리콩.
어, 나 병아리콩 먹을래. 나 고구마 먹어봐야지. 내가 찝어서 먹을래요.
음.
어, 아니, 아니. How's the, how's the weather? How's the, how's the weather?
저는 진.
저는 지야.
<laughs> 저희는 아까 포장해온 돈가스도 먹고 라면도 먹고 귤도 먹고 이것저것 많이 먹고 수영도 하고 오고 사우나도 하고 와서 일찍 잠들 줄 알았더니 엄청 파이팅 넘치는 거예요.
<laughs>
은근슬쩍 <laughs> 지아한테 침대에 누워서 인어공주 보면서 자자 이러면서 눕혔더니 금방 잠이 들었어요. 지금 몇 시냐면 여덟 시 삼십 분. 아주 선방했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어떤 고민을 하면 오 분 이상을 잘 안 해요. 저한테 있어서 큰 결정이라고 해도 오 분 이상 고민을 별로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고민은 계속 해봤자 처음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퇴사를 하는 거는 고민을 꽤 했어요. 그랬던 게 이게 정년이 보장된 직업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전업맘이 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집안일도 하고 요리도 하고 아이 교육도 신경 쓰고 남편도 이래저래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누구는 뭐 집에서 놀면서 뭐가 스트레스냐 그렇게 하겠지만 당사자의 기분은 그렇지만은 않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퇴사했다고 어, 유튜브에 올렸더니 여자들은 뭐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그만둔다 뭐 이런 댓글도 달리고 음, 그런 게 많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그냥 전업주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선을 어떻게 이길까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결국에는 남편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시댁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을 가정해보면 그게 정말 결정을 내리기 어려웠는데 제 입장에서는 어찌됐건 너무 힘들었어요. 회사 일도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애를 픽업해와서 저녁에 씻기고 밥해먹고 놀고 재우고 또 어렸을 때는 엄청 또 아프잖아요. 어린이집 보내면 계속 계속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밤새도록 기침하면 계속 잠도 못 자고 그 다음날 또 그렇게 출근을 하고 이런 게 너무 힘들어서 선택을 했는데 그렇게 고민을 한 게 무색할 정도로 그만두고 지아랑 같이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거든요. 이거 하나만으로 저는 얻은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나중에는 경제적인 상황도 걱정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어느 가정이나 다 환경이 다르고 엄마의 성향, 아빠의 성향이 다 다를 텐데 어, 내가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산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시선을 엄청 중요시하게 여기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그만둔다고 하니까 어떤 동료는 나중에 엄마가 이 직업이다 그러면 자기 엄마를 엄청 자랑스러워하고 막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또 자식 때문에 그렇게 일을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나중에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남편이랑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그래서 경제활동을 계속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러 이야기를 해주긴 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잠시 뭐 일, 이 년, 몇 년을 논다고 해도 제가 이렇게 지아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어, 경제활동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막 사람들이 저를 모르니까 하는 댓글이겠지만 댓글이 그렇게 달리면서 기분이 썩 좋지는 않은데 그런 사람한테 두고 봐라 내가 어떻게 사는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는 입장이잖아요. 솔직히 나중 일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고 그래서 고민을 계속 하고 저 스스로도 발전이 계속 있어야겠지만 지금 그만두고 지아랑 이렇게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아요. 아이를 낳으면 여자들은 한 번씩 꼭 하는 고민이잖아요. 워킹맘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까? 내가 전업맘이 돼야 되는 걸까? 왜냐면 회사에서는 회사 일을 백 퍼센트 못하는 것 같고 아이한테는 또 제대로 못해주는 것 같고 이런 죄책감이 계속 들거든요. 죄책감을 가지고 살지 말아야 한다고 전문가들도 얘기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엄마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한 번쯤은 고민이 돼요. 저는 어떻게 하다가 마음을 하고 있는데 모두 본인의 선택이고 본인의 환경에서 최선의 결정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소신 있게 그만두고 하고 싶은 거 해보면서 살자고 결심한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그 대신 이제 안주하지 않으려고 노력 계속 할 거고 뭘 할 수 있을지도 고민하고 있고 실제로 준비도 하고 있고 이거 유튜브 하는 것도 저한테는 행복이고 또 다른 도전이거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요즘에 이렇게 지아랑 많은 시간을 보내고 여행도 많이 하면서 정말 행복함을 느꼈어요. 막 설레이고 즐겁고 이런 행복한 감정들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누가 어떻게 생각하든 제가 또 생각하는 제 미래를 헤쳐나가 보고 싶어요. 내일은 여기 강릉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점심을 사준다 그래서 아침에 잠깐 여기 앞에 바닷가 구경하고 친구랑 점심 먹고 그 다음에 서울로 갈 것 같아요.
엄마, 맞지? 엄마,
This is a seashell.
엄마, 조개 조사서 보여줄 거야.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어?
아빠.
그래?